안녕하세요. B.lab의 수다쟁이 연구실입니다. 바로 이전 영상으로 기본 팔레트를 구성할 때 유용한 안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그중 옵션색으로 추천한 안료 중에 PO73이라는 안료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오렌지색에 가까운 색을 만드는 안료인데요. 사실 이 PO73도 거의 단종될 것 같은 안료 중에 하나거든요. 지난 영상을 만들 때는 우선 옵션색으로 추천한 안료이고 또 안료가 단종이 되면 구하기가 어려운 색이 되어버리니까 혹시 관심이 있으시면 이참에 얼른 얼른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포함시킨 안료인데요. 영상을 올리고 주말 동안 생각을 해보니까 만약 시간이 좀 지나서 제 영상을 보신 분 중에 PO73에 관심이 생겨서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단종이 돼서 더 이상 구매를 할 수 없다면 그 실망감을 어쩌나 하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보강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안료를 선정한 기준은 전문가용 물감을 만드는 회사에서 복합 안료로 구성된 물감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안료였는데요. 그중 1등이 PO73이었고요. PO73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안료는 PO20인데요. PO20은 카드뮴 오렌지라는 이름의 안료입니다. 이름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카드뮴 성분 때문에 독성이 많은 안료거든요. 잠깐 색상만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색상은 PO73보다 살짝 더 붉은 느낌이죠. 독성이 있는 것을 빼면 안료로서 훌륭한 편인데요. 아무래도 독성이 있어서 함부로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PO73하고 po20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는 안료는 PO62인데요. 아이고, <laughs> 잘못 썼네요. 제가 이 안료를 선택하지 않은 이유는 이 색이 좀 더 옐로우가 많이 보이는 오렌지라 PY65랑 겹치는 감이 있거든요. 발색을 보여드리면 이런데요. 이렇게 단독으로 발색을 하면 그나마 색감 차이가 보이기는 하는데 조색을 해버리면 조색되는 물감의 비율에 따라서 결과물이 비슷하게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PO62보다는 PO73을 선택했었는데요. 물론 PY65 대신에 PO62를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PY65에 비해서 접근성이 떨어져서 제외된 것이니까요. PO73 이외에 다른 오렌지색 안료를 하나 팔레트 안에 구성하시고 싶다면 괜찮은 안료입니다.
발색이 PO73과 비슷한 다른 오렌지색 안료를 원하신다면 PO43이라는 안료도 있는데요. 페리논 오렌지라는 이름의 안료고요. 얘도 안료로서 내광성도 좋은 편이고 나쁘지는 않은데 접근성이 살짝 떨어집니다. 특히 한국 브랜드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는 안료예요. 마지막으로 하나의 안료를 더 소개해드리면 이 안료는 레드 계열의 안료인데요. pr242입니다. Disazo Condensation Scarlet이라는 이름의 안료인데요. 레드 계열의 안료 중에서 가장 오렌지 톤이 많이 보이고 내광성도 월등히 좋고 접근성도 좋은 그런 안료입니다. 이렇게 붉은색이 많이 도는 스칼렛이나 버밀리온 계열의 색상을 많이 사용하시면 이 안료도 좋은 안료입니다. 정말 웜 톤의 레드죠. 안료 중에서 오렌지 계열이 안료 숫자가 적기도 하고 또 그래서 많이 사용되는 안료도 상대적으로 가장 적은 편인데요. 그럼에도 오늘은 소개해드리지 않았지만 정말 아름답고 특색 있는 오렌지색 안료도 좀 있거든요. 그런 안료에 대해서는 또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 오렌지 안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렸는데요. 또 다른 오렌지색 안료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 중에 오렌지색 안료 비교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 참고하시고요. 또 PO73의 단종 소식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그 부분을 자세히 알려주는 다른 채널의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aint in Hiding이라는 채널이고요. 링크는 댓글란에 남겨둘게요. 이상으로 PO73에 대한 보강 영상을 마칩니다. 제 영상이 유용하셨나요? <laughs> 제 영상이 유용하셨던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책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laughs> 목소리가 좀 듣기가 불편했을 것 같은데요. 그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럼에도 <laughs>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